사랑 귀여워. 그래, 잘하고 있어. 아침에 새벽에 사야지. 뭘 하는겨? 제시카 알바님 아까 들어오셔 또 들어오셨네. 우리 강아지 후추입니다, 후추. 웃기죠? 지 혼자 놀래가지고 저 자빠지는 건 또 뭐야? 밥 먹고 있어요. 아, 그래요. 밥 맛있게 드세요. 사랑해 한번 또 불러볼까요?
얘는 휘파람만 불면 오는데. 나오죠? 우리 사랑이 아니에요, 사랑이. 휘파람 불면 달려옵니다. <clears throat> 귀엽죠? 후추는 공놀이를 해줘야 돼요, 얘는. 얘는 공 던져주면은 겁나게 좋아해요. 한번 볼까요? 공을 딱 들었죠, 제가? 공 딱 있잖아요. 이렇게 있으면. 자, 점프하면서 얘가 딱 공을 받아요. 한 지점을 보여줄게요. 하나, 둘, 셋! 점프! 어이구, 사랑이가 가져가 버렸네. 뭐, 어이구, 사랑이가 가져가 버렸어. 후추, 여기랑 보여드릴게요. 슈! 아이고, 아이고야. 한 번 더, 으쌰, 으쌰! 어이구, 잘하네, 우리 후추. 동생 사랑이가 막 힘이 대단해요, 얘가. 사랑이 앉아. 사랑이 이쪽으로 와. 앉아. 앉아. 사랑이 앉아. 옳지. 말 잘 듣죠? 딱 말 듣는다게. 사랑이 저기 앉은 거 보여요? 저쪽에 딱 앉아 있잖아. 내가 앉아라고 했잖아요.